이번엔 액수가
내 검.
춤추거라.
도망갈 생각 마.
수를 보여줘.
함께 놀자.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얕보면 안 되겠군요.
결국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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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카미사토류 무 난이도
준비 완료.
실례할게. 얍! 벚꽃 눈보라. 흩날려라.
돌을 받아라.
자,
여기서 끝이야. 결국 또
자,
검의 그림자. 핫! 하! 이게 하늘의 이치다. 구수비무추.
내 검을 받아라.
결정을 내릴 때인가. 춤추거라.
바람이 불고 있어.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나한텐 안 통해.
하! 흩날려라. 자,
쓰러져라!
하! 삼척의 추수. 아여환상.
아직 안 끝났어.
발밑을 조심해.
가수.
하!
제법이군. 네가 한수 위군.
하! 자, 도망칠 수 없어. 실례.
도망갈 생각 마. 함께 놀자.
나한텐 안 통해.
결정을 내릴 때인.
상대해주마.
악의 반사. 하늘이 만물을 움직인다.
결국
검의 그림자.
흩날려라.
내 검을 받아!
엽!
여기서 끝이라니.
하! 캬!
이번엔 내 검수를 보여주지.
실례할게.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리.
바람이 불고 있어. 여기야.
흑! 결정을 내릴 때인가. 캬! 춤추거라. 추한 모습을 보였군요.
난공불락. 이게 하늘의 이치다.
캬!
도망갈 생각 마.
돈 벌 기회가 굴러왔어.
여기야.
실례할게. 흑! 흑! 하! 흑! 호! 핫! 도망칠 수 없어.
잠들어라. 주저도 모르 영원한 것은 없다.
흩날려라. 엽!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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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
여기서 끝이라니.
엽! 캬! 하!
이번엔 액수가 크구만.
춤추거라.
바람이 불고 있어.
헛!
아야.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함께 놀자.
카미사토류 멸망의 소리. 흩날려라. 헉! 호! 헉! 호!
준비 완료.
춤추거라. 헛!
네가 한수 위군.
발밑을 조심해.
야!
다 같이 덤비시지.
흑!
내 검을 팔아!
오랫동안 기다렸던 상대로군요.
나한텐 안 통해.
야! 흩날려라.
도망갈 생각 마. 여기야.
도망칠 수 없어.
내 검수를 보여주지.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난공불락.
발밑을 조심해.
준비 완료. 내 검을 팔아!
물의 자녀.
바람이 불고 있어. 함께 놀자.
실례할게.
네가
벚꽃 눈보라. 헛! 얍!
여기서 네가 지라니 한수 위군.